다시 뽑아봐.
맞아.
저거 지금부터
준비한 거지 간단하긴 한.
세 번째로는 이제 앞으로 유니벡스포 블로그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보았고, 마지막으로는 현 진행 상황. 설날 전과 후로 나뉘어서 설날 전에는 최고의 노래들을 진행했던 것처럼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아마 금요일에는
그래서 목표를 짤 때 원래 사전 행사 전까지를 생각하는데 크게 하는 사전 행사에 현장 취재 요청하는 게 난 좋을 것 같다고.
하지만 하던지 두 가지예요. 근데 그 일단 처음에는 저는 영상을
아, 저에게 젤리란 진짜 정말 첫사랑입니다. 진짜 젤리를 저에게 사들고 오신다면 전 진짜 모든 걸 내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런 거 아니야.
기억이 안 나는 것? <laughs> 사라져버린 것. 너무한다. 마치 백사장에 있는 모래와 같은 것? 어, 잡을 수 없는 그런 것?
미래 남자친구에게 어, 어디 있니? <laughs> 일단 어디 있니? 도대체 누구길래 참 이제 너무 기다리기도 힘들고 나타났으면 좋겠고 내가 잘해줄게.
이상형.
가깝고도 먼 곳이야. 다가서려 하고 싶지만 다가설 수 없는.
아, 진짜 슬프다.
홍보실 애들 너무 순수해요. 그래서 우리도 열두 시 너무 색드립도 치고 싶고 하고 싶은데 그런 거 못하겠어가지고 그래요.
이해해, 이해해.
어, <laughs>
어.
어, 좋은 행사 다 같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실별로 다 이렇게 좀 더 많이 친해졌으면 좋겠어요.
열심히 하고 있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유니브엑스포 열심히 할게요. 화이팅! 이공일사 유니브엑스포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홍보실 친구들과 기획단 분들과 함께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공일사 유니브엑스포 화이팅!